이번 주에 이제 굵직한 속보는 아까 저희가 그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렸던 김건희 여사와 최재영 목사 간의 녹취 카카오톡 내용이 공개가 된 거고, 그 안에서는 청탁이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래서 뭐 일부 보수 유튜버들이나, 일부가 아니죠. 뭐 절대 다수의 극우 보수 유튜버들은 아니 부탁을 했는데 김건희 여사가 들어준 게 없지 않느냐 라고 얘기를 해요. 4건 정도의 청탁이 있었다, 최재형 쪽에서. 근데 김건희가 안 들어줬다 라고 쉴드를 치는데 멍멍이 같은 소리죠. 법조인 갖다가 놓고 물어보십시오. 그 변호사들도 뭐 이제 여당 패널로 분류되는 분들이 뭐 죄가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해설을 하시는데요. 판례들도 좀 검토해 보시고 여러 법조인들 친구분들에게 이 사건이 왜 청탁이냐 아니냐, 뭐 청탁이 들어졌냐 안 들어졌냐 라는 부분을 떠나서 일단 뇌물적 성격의 어떤 선물이 전해지고 그 앞뒤로 어떤 부탁이 있었다면 그건 청탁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현행법에 저촉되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다. 처벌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를 특히 김건희 여사 디올백 관련된 건, 그리고 청탁이 나왔다는 건, 최재형 목사의 주장에 따르자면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실 조모과장, 그리고 국가보훈부 직원, 이렇게 동원이 됐다라는 부분이 지금 주장이 나오고 있고, 이제 그거에 대한 녹취가 공개되면 진실은 드러나기 마련이니까 좀 기다려보고요. 이번 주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수처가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의 휴대전화 포렌식을 통해서 VIP 경로설과 관련된 언급을 한 녹취를 확인했죠. 살려냈죠. 부활시켰습니다. 그렇죠. 부활을 시킨 겁니다. 부활. 뾰로롱하고 이제 부활을 시킨 거죠. 근데 그 이전에 해병대 간부가 나도 들었다 <laughs> 라는 진술을 받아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진술을 받아냈던 근거, 자료가 바로 녹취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공수처가 불러와서 해병대 간부를 참고인으로 불러와서 모셔서, 자, 뭐 저희가 이런 녹취를 확보했는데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한테 이런 얘기 들으신 적 있죠? 그랬더니 이 녹취를 들이미니까 어떻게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나 못 들었는데요? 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도 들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증언이 일단 먼저 나온 것 같지만 순서상 공수처가 확보한 것은 녹취, 음성 녹취 파일을 먼저 확인을 한 거고요. 포렌식을 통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 해병대 간부로부터 진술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사실 대한민국에서 관련자들 중에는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만 VIP가 격노했다고 내가 들었다. 집무실에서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한테 라고 언급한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어요. 근데 제대로 확인이 된 거죠. 박정훈만 들은 게 아니라 해병대 간부도 들었고요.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해주는 증거로서 녹취가 나온 겁니다. 이건 이제 빵이야, 빵이야. 요즘에 그 뭐지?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개드립을. 탕, 탕 해서 아무튼 smoking gun이 나온 겁니다. 굉장히 큰 분기점이 하나 생긴 거고요. 그래서 요 대목 나오고 나서 그날, 그러니까 그저께 저녁이었습니다. 한겨레가 요런 또 보도를 하죠. 대통령이 역정냈다. 뭐 표현은 좀 다르긴 합니다만 대통령이 역정냈다고 들었다. 어디에서? 7월 31일 대통령실 회의에서 아주 뭐 소수 인사들만 들어가는 회의에서 대통령이 역정을 냈다라는 것을 누가 발언하냐? 그 회의에 참석한 어떤 인사가, 참석한 아주 고위급 인사가 여당 여권 인사에게 이거를 흘리죠. 여권 중진 의원인지 중진에게 아무튼 흘립니다. 흘려서 요 내용을 한겨레가 듣고 나온 기사가 바로 전언입니다. 대통령이 역정냈다. 역정냈다. 요 대목까지 나왔기 때문에 글쎄요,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살펴본다면 증거, 증언, 그리고 뭐 제3자 진술 포함해서 나올 만한 건 전 다 나와서, 그러면 이제 이거와 관련돼서 수사에 더 깊이 수사를 해볼 사람은 사실 이종섭 전 장관을 수사를 한다든지 대통령실에 있었던 뭐 국방비서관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불러야 되는데요. 꼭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이런 것만으로도 사실 대통령 자체, 대통령은 기소는 되지 않지만 수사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까지 수사 라인의 힘이 손이 뻗쳐져야 된다라는 상식적인 지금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게 이번 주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였습니다. 어제 또 뭐가 나왔냐? 대통령 이종섭 통화했다 라는 보도가 나옵니다. 어디로부터? 스브스로부터 나오게 되거든요. SBS. SBS에서 그런 보도를 해버리죠. 메인 뉴스 시간에 떡하니 이제 단독 보도를 하게 됩니다. 요 내용이었습니다. 대통령 국방장관 통화 확인이 됐다. 초급 취재로 초급 간부 처벌은 가혹하다라는 의견을 대통령이 이종섭 전 장관에게 전달했던 것으로 파악이 됐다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 7월 19일, 이게 이제 사망사건 당일인데, 이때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을 질책했다고 얘기한 것은 사실 기자회견 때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laughs> 좀 황당하긴 했는데, 그때 기자의 질문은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 외압 의혹과 대통령님께서 국방부 수사 결과에 대해서 질책을 했다라는 의혹도 있습니다. 라고 질문을 던지거든요. 그러니까 경로설과 관련된 질문이 그때 처음 나와요. 이준영 기자회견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어떤 대답을 한다? 동문서답을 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내용이었냐? 자, 대통령이 하신 말씀은 이거였어요.
제가 우리, 응? 당시에는 최일병이었죠. 응? 그 순직한 그 사고 소식을 듣고도, 제가 그 국방장관에게 이렇게 좀 막 질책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응? 무례하게 진행을 해서, 응? 이런 인명사고가 나게 하느냐, 응? 이렇게 좀 질책성 당부를 갖다가 그냥 한 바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질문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잖아요. 이 질문이 얼마나 동문서답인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자의 질문은 뭐였느냐? 자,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대통령실 외압 의혹과 대통령님께서 국방부 수사 결과에 대해서 질책을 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우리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 예? 제가 질책을 국방부 장관 질책성 당부를,
그러니까 이건 새로운 사실이 아닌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SBS의 보도를 보면 이게 나오죠. 국방부 장관 7월 19일 당시에 질책했다고 밝혔는데, 뭐 이거 말고도 그런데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SBS 취재 결과 해병대 수사단의 채해병 사건 조사 결과를 놓고도 윤 대통령과 이 전 장관의 전화통화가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언제가 중요하잖아요. 언제 대통령과 이종섭이 통화를 했다는 거냐. 근데 SBS는 시기를 특정하지 못해요. 구체적으로 확인이 되지 않았다라는 정도로만 일단 얘기를 하고요. 통화 내용은 해병대 수사단의 조사 결과는 임성근 해병 1사단장부터 현장 부대 중사까지 총 8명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자로 경찰에 이첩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박정훈 대령이 이런 결론을 수사단을 이끄는 분이니까 내린 것이죠. 이 결과를 두고 윤 대통령은 이전 장관과 통화하며, 그러니까 아마도 추정컨대 이 결과를 보고 받은 시기 이후에 이종섭과 윤 대통령이 통화를 한 것 아닌가라는 추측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윤 대통령은 이 전 장관과 통화하며 명령을 이행한 초급 간부들까지 똑같이 다 처벌하는 건 가혹하지 않느냐라는 취지를 전달한 것으로 파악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제가 요거 보도 나오고 나서 내가 또 이제 언론을 또 보고 유튜브를 또 탐독해 본 결과, 야, 우리 대통령님 얼마나 훌륭하시냐, 어? 아니, 초급 간부들까지 똑같이 다 처벌하는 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일을 하냐라는 취지의 지시인 거잖아요. 지시인 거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쟁점이긴 한데요. 이따 뒤에 이제 법률적인 부분을 함께 다루긴 하겠습니다만, 대통령이 이거 관련해 가지고 국방부 장관을 지시할 법적 권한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사망 사건을 수사한 이 결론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수사 방해 행위라서 이거는 이제 직권남용으로 법적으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혐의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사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봤을 때 명령을 이행한 초급 간부들까지 똑같이 다 처벌하는 건 좀 가혹하지 않냐. 뭐 이 내용을 가지고 와, 우리 대통령님 역시 인자하시다 뭐 이런 표현들을 일부 유튜버들이 하시던데 멍멍이 같은 소리고요. 어쨌든 수사 결과에 대해서, 수사 내용에 대해서 대통령이 왈가왈부하는 것 자체가 뭐다? 그걸 우린 직권남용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직권남용. 뭐 장관한테 국군 통수권자로서 장관에게 지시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원론적인 평가는 저도 할 수 있어요. 아니, 상관이 부하한테 지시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 정도의 논리를 누가 못 펴겠습니까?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이건 사람이 죽은 문제고, 이건 수사가 다 종결이 된 문제고, 심지어 이종섭 씨가 결재까지 한 내용인데 대통령이 이거에 대해서 격노를 하거나 역정을 내거나 질책을 하거나 결과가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직권남용이라는 겁니다. Yes. 바로 그거인 것이죠. 권한을 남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 대목은 또 법률가들의 해석이 막 달리겠죠? 그럴 수 있다, 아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바 이런 경우에는 빼박켄트라고 알고 있거든요. 특히 사람이 죽은 문제에 대해서, 해병대 군인이 사망한 문제에 대해서 이미 수사의 권한이 있는, 조사의 권한이 있는 해병대 수사단에서 이 결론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게다가 개정된 군사법원법에 따라서 군인의 입대 전 범죄, 그리고 군 내에서 벌어진 성폭력, 그리고 군 내에서 벌어진 사망사건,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그 즉시 민간에 이첩한다라는 것이 개정된 3년 전인가 개정된 군사법원법입니다. 박주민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누누이 언론에 나와서 열심히 설명을 했으나 심지어 군판사, 군검사 출신인 박지훈 형님 말씀에 따르자면 이 법이 개정된 것도 모르는 군사 전문가들 내지는 군법 전문가들도 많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십 년간 군대 내에서 벌어진 범죄에 대해서는 군대 내에서 해결을 해왔기 때문에 이걸 왜 민간에 넘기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다는 겁니다. 실제 그렇게 들었대요. 주변에 계신 법조인 친구분들에게도 알고 있었냐 물었는데 언제 바뀌었어? 라는 반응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훈 형님 그 말씀하실 때 그 어떤 핵심적인 추측과 의견을 좀 같이 합니다만, 이거 윤 대통령이 이렇게 해도 된다고 스스로 인식하고 이런 일을 벌인 게 아닌가. 근데 앞불싸 법을 찾아보니까 이건 빼박이다, 빼박. 이건 내가 무조건 잘못한 거다. 이건 내가 이렇게 할 수 없는 거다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된 것 아니겠는가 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내용은 이렇고요. 그리고 어쨌든 전화해서 수사에 대한 방해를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더불어 드리고, 이거 직권남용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까지 일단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면서, SBS는 단독 보도를 하면서 이 통화를 한 시기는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언급하고 있고요. 저랑 추정이 비슷한데요. 다만 지난해 7월 31일 오전에 해병대 수사단의 언론 브리핑 자료가 대통령실로 전달됐고, 이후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가안보실 회의가 열린 만큼 통화는 7월 31일 또는 그 이후로 추정됩니다. 7월 31일이 아니면 8월 1일일 수도 있고, 심지어 그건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대통령실 일반 전화로 이종섭한테 전화한 사람은 누구일까? 그거 아직 모르거든요. 예, 그건 모를 일입니다. 아직 모르고요. 아무튼 요런 대목이 일단은 한 발짝 더 나아갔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보도죠. 중요한 보도죠. 네. 당시 통화에서 여기 임기훈 국방비서관 이런 사람들도 나오죠. 보고 라인 중에 한 사람이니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임성근 1사단장을 혐의자에서 빼라는 지시는 없었다라는 해명도 있었다. 누가 그랬냐? 이종섭. 이종섭 전 장관 측은 대통령과 전화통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선 시인도 부정도 하지 않겠다라고 밝혔다. 이거 의미가 뭐예요? 의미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확인, 크로스 체크가 된 거죠. SBS 기자가 단독 보도를 하기 위해서 이 내용을 제보를 받거나 아니면 어쨌든 전해지는 말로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대통령실 측이나 대통령 측에 확인할 수 없다면 이걸 제보한 사람과 실제 전화를 받은 이종섭을 확인을 하면 되겠죠. 근데 임성근 사단장을 혐의자에서 빼라는 지시는 없었다라고 정확하게 이거는 시인을 했어요. 시인이라기보다는 부인을 한 거지. 그런 지시 없었다. 그죠? 이건 나온 거예요. 언급이 나왔어. 그런데 야, 너 대통령이랑 통화는 한 거 맞아? 라고 물어봤는데, 아, 그거는 내가 인정도 못하겠고 부정도 못하겠네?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뭐야? 시인도 하지 않고 부인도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은 한 거죠. 그러면 대통령과 이종섭 간의 통화는 이제 오케이가 된 거다. 요거는 이제 기정사실화가 됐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여기서 또 나옵니다. 다만 이른바 대통령의 격노는 없었고 임성근 1사단장을 혐의자에서 빼라는 이야기는 들은 적도 없다. 본인은 그걸 들은 적이 없다고는 합니다만 어쨌든 전화통화를 했고 그 안에서 무슨 내용이 있는지를 밝히면 되는데 제가 아는 바 이종섭 전 장관 측은 그 내용은 밝힐 수 없다라고, 왜 밝혀야 되냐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SBS가 짚어본 이 법적 쟁점을 보면은요, 제가 얘기한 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법적 쟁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제 앵커가 물어보니까 맞습니다. 지난해 8월 국방부 조사본부는 해병대 수사단 조사 결과와는 달리 대대장 2명만 혐의자로 이첩을 했고요. 축소가 된 거죠. 임성근 사단장 등 4명은 수사 의뢰 형식으로 경찰에 넘겼습니다. 현장을 통제했던 중위와 상사 등 여군 2명은 이첩 대상에서 제외됐는데요. 초급 간부 처벌은 가혹하다는 윤 대통령의 우려가 반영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 장관 측은 이첩 보류 지시도 재검토 지시도 장관의 권한 범위 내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했다. 이 전 장관 측은 그러니까 이첩 보류나 재검토도 내 권한 범위 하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한 것이지 대통령은 뭐 개입된 건 없다라는 식의 그런 주장인 것 같은데, 그럼 결재 왜 했어? 그럼 결재를 왜 했냐고. 아니에요? 그러면 이종섭 씨는 왜 결재했냐고. 결재하고 왜 하루 만에 말을 바꿨냐고. 그랬는데 국회에 나와서 이종섭 씨가 뭐라 그랬어요? 확신이 없었다. 그땐 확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결재하거나 사인할 때 우리의 마음에 확신 없이 결재하고 사인합니까? 그것도 우리가 뭐 어디 가서 뭐 5만 원 이상 신용카드 긁어가지고 어디 영수증에 사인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예? 이게 뭐예요? 사망사건에 대해서 누가 법적으로 책임을 지고 말고 하는 중차대한 문제에 대해서 심지어 박정훈을 칭찬해주고 나서 결재한 건에 대해서 이거를 회수하거나 재검토하거나 하는 걸 본인이 다 뒤집은 거잖아요. 근데 본인이 스스로 주체적으로 판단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다고 대한민국 사람의 누가 5천만 국민 중에 내가 알기로는 80%가 못 믿어요. 왜? 장관의 결재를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요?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런 논리 또 나오죠. 설사 격노설이 맞다고 하더라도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국방장관에게 지시한 게 뭐가 문제냐. 요거 여러분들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같지 않아요? 가장 최근에 어떤 양반이 나와가지고 격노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격노하면 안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분이 아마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한 그 앵커의 길을 걸어갔던 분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라디오 인터뷰에서 대통령이 격노하면 안 되냐라는 식인데, 첫 번째, 격노도 좀 적당히 합시다. 아니에요? 국민들이 무슨 욕바지도 아니고 뭐 틈만 나면 격노해. 하루 이틀이 아니었잖아요. 격노를 아주 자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한두 번만 격노하든지. 근데 자주 격노하는데 이 격노한 상황에 대해서 앞뒤 맥락을 다 빼고 격노하면 안 되냐라고 얘기하면 이게 얼마나 순직 해병대원 사망사건 수사무마 외압 의혹에 대해서 국민들의 요구가 어떤 건지 몰라요? 그리고 굉장히 유리한 지역구에서 당선이 되셨기 때문에 마치 내가 민심의 판단을 받아서 어떤 국민들의 판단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되신 거라고 착각하실지 모르나 본인은 당선됐지만 국민의힘 선거 결과가 어떤지 잘 아시잖아요. 이분도 앵커 출신이신데. 그죠? 그런데 대통령이 격노한 게 뭐가 문제냐. 이런 사람들이 나라 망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대통령을 망치는 거고요. 우리나라 정치를 망칩니다. 격노설이 맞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유사한 논리가 전 나온다고 봐요. 설사 격노설이 맞다고 하더라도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국방장관에게 지시한 게 뭐가 문제냐. 이런 입장이라는 거잖아요. 부하에게 지시한 게 뭐가 문제냐라는 논리로 얘기하면 이건 특수한 상황이니까 일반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일반론에 가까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어떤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제대로 좀 파악하고 우리 여당 패널들이나 여당 의원분들이 말씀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얘기한 부분이 이 후반부에 있는데 군사경찰 직무법 등을 보면 군사경찰에 대한 지휘, 감독 권한은 설치부대장에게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나 장관의 지시는 위법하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향후 공수처 수사 과정에서 사실관계 확인은 물론이고 법리적으로 직권남용이 해당되냐, 이런 부분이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요 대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보도라고 저는 볼 수 있죠. 어쨌든 대통령과 이종섭은 통화를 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고, 그 내용은 말할 수가 없는데 그 안에서는 아마도 초급 간부를 언급했다고 하나 뭐 임성근은 언급 안 했다고 이종섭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이렇게 이종섭 전 장관이 떵떵거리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제가 볼 적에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종섭 전 장관은 업무수첩도 이미 버렸고요. 업무수첩도 버렸고 거기에 더해서 또 뭘 바꿨다? 휴대전화를 바꿨어요. 그게 바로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과의 차이라고 저는 봅니다. 김계환 사령관이 휴대전화를 바꿨는지 그 여부는 제가 알 수 없으나 들리는 얘기로는, 이건 이제 어제도 스픽스에서 보도가 됐던 내용인데, 들리는 얘기로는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이 공수처의 포렌식 과정을 밟기 전에 자신의 휴대전화가 압수돼가지고 그 내용물 분석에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제 개인 방송에서 추정을 했던 대로 자동 통화 녹음 기능을 갤럭시는 쓸 수 있기 때문에 통화한 것마다 내가 무슨 통화를 하든 다 녹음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녹음 파일 전체를 다 지우거나 혹은 휴대폰을 아예 통으로 바꿔버리거나 그 전체를 지울 때도 가령 예를 들어서 휴대폰 포맷을 하거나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전체 내용을 삭제하고 해야 되는데, 들리는 얘기입니다. 들리는 얘기로는 그 해당 이벤트 있죠. 그 중요한 해당 이벤트 몇 건을 선택적으로 지운 것 아니냐라는 추정도 있고요. 그리고 포렌식을 했을 때 통화 녹음 내용이 살아나는 걸 모르고 적당히 지운 거 아니냐, 그냥 삭제만 한 거 아니냐, 우리 지금 옥상 황제님 말씀처럼. 그래서 압수가 됐는데 통화 내용이 되살아나 버린 거죠. 그게 바로 이종섭과의 차이라고 저는 봅니다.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은 매우 순진했다고 저는 봐요. 어떤 법률적 조언이나 자문을 받은 건지 모르겠으나 포렌식 과정에서 파일이 되살아난다는 것은 아마도 그런 방식으로 대처를 했기 때문에, 나이브한 방식으로 대처를 했기 때문에 되살아난 거겠죠. 그럼 반면에 이종섭 전 장관은 왜 이렇게 떵떵거리냐? 왜 이렇게까지 떵떵거리냐? 그거는 자신을 압수수색을 하거나 증거 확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발언은 나오는 거 아닐까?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통신 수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전화도 하나만 쓰지 않고 여러 개 쓰는 분들이 요즘에 많다 보니까 대통령과 통화한 전화나 아니면 참모들과 통화한 전화나 여러 가지 전화들이 있을 법한데, 그런 전화들을 올킬 해버리고 휴대전화를 바꿔버리거나, 휴대전화를 바꿀 때도 여러분들은 압수수색 안 당하시겠지만 유심이 있잖아요. 유심? 그러니까 유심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유심을 통신사를 바꿔서 유심을 아예 바꾼 다음에 휴대전화 자체도 바꿔야 그 기존의 내용을 되살릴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휴대폰을 옮겨올 때도 기존에 있었던 내용 데이터베이스를 다 한꺼번에 옮겨오잖아요. 그렇게 하면 또 안 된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이런 것까지 말씀드리는 게 좋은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대목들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조금 뭐 진전된 내용은 뭐 전계환 대표의 말에 따르자면 대통령실이 그 내용을 보고받고 난리가 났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이미 대통령실도 그 내용을 받았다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대처할 수 있냐, 황당하다라는 반응 아니었을까요? 왜냐하면 포렌식을 하면 진짜 다 살아나는 거를 몰랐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리고 아까 이제 앞에 계신 분이 옥상황진님이 일부러 그런 거 아닐까요? 라고 하시는데, 저도 뭐랄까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기존에 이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추앙받고 존경받는 군인이었고 장성인 걸로 알고 있었으나 지금 이제 흘러가는 장면을 보면 지금 자기 후배가 항명죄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은 묵비권을 행사하거나 시인도 부인을 안 하거나 처음에는 심지어 부인까지 했었다고요. 격노설에 대해서 부인을 하다가 이제 시인도 부인도 안 하고 묵비권까지 넘어오고 대질조사까지 거부한 상황인데 이분이 뭘 위해 일부러 이러겠어요? 진실 규명을 위해서 일부러 연극을 한다? 전 그건 아니라고 봐요. 본인이 이제 나름 살려고 발버둥을 쳐봤지만 지금 보니까 이런 진실이 드러날 거라고 예상을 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이 삭제한 녹취를 복구를 해봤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만 있었겠느냐? 이 내용만 있었겠느냐? 라는 생각이 듭니다. JTBC가 보도한 거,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보도한 거를 보면은요, 통화가 수백 건이 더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smoking gun이라고 아까 표현을 제가 말씀 하긴 했었습니다만, 그 중엔 이종섭 당시 장관은 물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도 포함돼 있습니다. 이들과 나눈 통화도 녹취 파일이 남아있을지가 관건인데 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라고 쭉 나오잖아요. 이 중에 뭐 하나 걸려봐요. 이 중에 뭐 하나 걸려보십시오. 지금 나온 거는 VIP 경로 관련 대화만 나눴다고 단독 보도가 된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이제 언론사에 있어봤지만 어떤 취재가 들어가서 놀랄만한 단독 내용이 확보가 됩니다. 확보가 되면 이 하나의 건을 물론 단박에 빵 하고 집중적으로 터트리는 것도 중요한데, 때론 이 수사 대상이 될지 모르는, 또 취재 대상이 될지 모르는 이 대상의 반응을 보고 하나씩 하나씩 역으로 반박, 할 수 있는 반박 보도들을 또 살라미 전술로 이렇게 월화수목금 내보내거든요. 그냥 하나 떨렁 내보내고 말 게 아니라 나머지 것들도 준비해놓고 다 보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VIP 관련 경로설 말고도 다른 보도들도 이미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내지는 공수처가 이미 확보를 해서 공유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통화 몇 건이 다음 주에 또 나오게 되느냐, 그러니까 28일 재표결이잖아요. 28일 재표결이기 때문에 그 전에 여러 가지 보도들이 또 쏟아지면 상당 부분 압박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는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